나한테 득되는 거는 절대 내 귀에 안 들어와요. 내가 찾아다녀야 되지. 절대 안 가르쳐주고. 안녕하십니까, 감자 커플입니다. 예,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예, 대부분의 뭐 정직한 종묘업자들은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고 일부 사기꾼들이 이제 하는 수법이 참 얘기가 올라왔더라고요. 뭐 핫한 작물이 있다. 예, 돈을 벌게 해주겠다. 그런데 내 묘목을 <laughs> 사면, 내 묘목을 사라. 말 그대로 이제 잘 된다고 이제 지금 묘목 팔아먹는 거죠. 근데 이제 요즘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도 많이 보고 이제 안 당해요. 이제 사기를 안 당해요. 안 당해. 안 당하는데 어떻게 당하냐? 이제 계약을 써요. 당신이 내 묘목을 사가서 생산을 하면 내가 이거 전량 수매를 하겠다. 예. 오, 비싼 값에 수매를 하겠다. 그러면 사람들이 계약까지 썼고 믿습니다. 이제 그래, 그럼 어차피 뭐 나도 뭐 심어야 되는데 여기 거 사가지고 이쪽으로 개통 출하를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딱 샀는데 막상 출하할 때쯤 되면 이제 트집을 잡거나 업체가 문을 닫거나, 업종 변경이죠. 연락이 안 돼요. 그러면 1, 2년 뭐 비싼 돈 주고 묘목이나 종근을 사가지고 어떡합니까? 그냥 뭐 갈아엎어야죠. 그런 신종 옛날부터 있었어요. 신종은 아니었어. 참 옛날부터 있었는데, 그게 요즘 좀 귀농하시는 분들도 많고 퇴직하셔가지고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이제 퇴직금은 받았고 돈 쓸 데는 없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이제 빼먹으려는, 그런 사기꾼들이 활개를 칩니다. 알아보시고, 나한테 득되는 거는 절대 내 귀에 안 들어와요. 내가 찾아다녀야 되지. 절대 안 가르쳐주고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